안녕하세요. 가락고 영어 시험 솔루션 부분에 대해 설명드리게 된 박강상 강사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락고 내신을 지도한 경험이 있고 졸업생도 지도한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내신 학습의 본질을 파악하고 학생들이 내신에 접근해서 자세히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가이드를 해주고 그리고 목표를 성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분을 강조하는 강사입니다. 가락고1 내신을 고득점으로 가기 위해서는 당연히 교과서하고 부교재 암기를 해줘야 되겠고요. 그랬을 경우에 한 80점에서 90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이제 90점 이상의 점수를 얻기 위해서는 학원에서 주는 그 워크북에 따라서 꼼꼼하게 공부하고 틀린 문제들에 대한 오답 노트 정리, 그리고 질문, 클리닉 참여 이런 걸 통해서 공부를 좀 충분히 해줘야지만이 90점 이상 100점까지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가락고 내신 학습 프로세스를 보시면은 먼저 본문 내용에 대한 수업을 잘 듣게 되고요. 그리고 공부한 후에 시간이 조금 남습니다. 가락고가 시험 범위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그날 공부한 것을 어법 어휘 문제를 통해서 한번 풀어보고, 그래서 중요한 어법이나 중요한 어휘 부분에 대해서 좀 숙지가 됐는지 확인해보고, 그리고 이제 간접쓰기 문제 중에서 순서 배열 문제를 통해서 글의 전체적인 흐름, 논리적인 흐름을 파악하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고요. 그 다음에 집에 가서 과제로 워크북을 통해서 지금 보이는 어휘 암기, 본문 암기, 그리고 서술형, 삽입, 빈칸 암기 등을 연습을 하고 오게 됩니다. 그럼 다시 수업 시간에 미니 중간 테스트를 통해서 공부한 내용을 체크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미니 중간 테스트를 저희가 제작할 때 가락고 기출 유형에 따라서 제가 제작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는 이제 단어 문제도 있고 또 영영풀이 문제도 있고 그리고 이제 내용에 대한 문제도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과제로 똑같은 부분을 내줘서 서술형 빈칸 암기 공부하고, 그 다음 시간에 와서는 미리 보는 중간고사 시험을 보게 되는데요. 이 시험의 특징은 가락고 시험 문제 숫자와 동일하고 구성도 동일하고 시험 유형까지 똑같이 이렇게 출제를 해서 학생들이 학교 시험을 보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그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시간, 그러니까 두 번 수업을 했기 때문에 두 번 수업에서 공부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미리 보는 중간고사를 보는데, 이때 특징은 뭐냐면 학생들에게 미리 학교 프린트 필기한 거를 다 걷어서 그 선생님들이 강조하셨던 문장이나 문법이나 그리고 어휘 등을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시험 보게 되면 학교 프린트에 대한 복습도 한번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시험 전날에 직전 총정리 수업을 통해서 전체 내용을 한번 정리하고 직접 미리 보는 중간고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직접 미리 보는 중간고사가 실질적으로 범위면에 있어서 유형면에 있어서 학교 시험과 가장 유사하기 때문에 학생들은 이제 다음날에 있을 시험을 미리 본다라는 그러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다음날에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올지까지도 한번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내신 대비 전략 보시면 어휘에서는 영영 풀이 부분을 강조드리고 싶고, 그리고 가락고에서 예문 문제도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반의어 영영 풀이뿐만 아니라 예문까지 잘 준비를 해야 되고요. 이렇게 모의고사 유형에 따라서 순서, 삽입, 그리고 흐름, 요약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또 일치 문제, 많이 출제된 일치 문제에 대한 대비도 해줘야 되겠습니다. 가락고의 킬러 유형은 역시 영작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영작은 그 교과서의 핵심 문법을 활용해서 얼마만큼 영작을 잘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이 체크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연습을 해줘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면서 봤을 때 가장 기본기라고 할 수 있는 건 어휘고요. 그리고 나서 내용에 대한 숙지, 문법을 활용한 어법 수정 또는 어법 영작, 마지막에 이제 서술형. 서술형도 유형이 조금 다양하게 출제가 된 편입니다. 많이 출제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 서술형에 대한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락인을 위한 가장 효율적인 자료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첫 주차에는 필기본하고 암기소책자 단어장이 배부가 되는데, 그와 더불어서 첫 번째 워크북이 배부가 될 거예요. 그래서 교과서 워크북이 배부가 될 거고, 그 안에는 이제 학생들이 풀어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응용 문제들이 담겨 있게 됩니다. 3, 4주차에는 서술형 100문제 플러스 추가로 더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서술형 N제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R&D, 선경의 R&D 팀에서 만들어주신 심화 문제를 추가할 것입니다. 매주 우리가 가락고 스타일의 복습시험, 미니 중간고사라고 하는 시험 볼 것이고, 3회차에 걸쳐서 미리 보는 중간고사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시험 전날에는 직전 자료와 파이널, 총정리 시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관리는 그냥 관리가 아니라 관심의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홈페이지를 활용해서 관리를 하게 되고요. 과제장을 통해서 학생들이 어떤 과제를 해와야 되는지를 미리미리 다 게시를 해놓고 학생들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과제를 확인한 후에 숙제를 해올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수강생 자료실 내에서 영상 자료실은 고등학교 내용이기 때문에 수업을 한번 들어도 이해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들었던 내용을 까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업을 다 녹화해서 홈페이지에 게시를 해놓고 학생들이 언제든지 필요할 때 들어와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할 것입니다. 관리는 저희가 이제 제일 지금 화면에 왼쪽에 보시게 되면 학생들이 공부한 내용들을 쭉 저희가 이제 기입하는 그 모습인데요. 그렇게 기입을 해서 가운데 보시듯이 이렇게 문자화해서 어머니들께 성적 문자를 보내게 되고요. 그 성적 문자 안에 보면 학생들이 언제 클리닉을 와야 되는지를 표시를 해 놓습니다. 그래서 시험에서 통과했는지 통과하지 못했는지, 그리고 클리닉은 몇 시에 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상세하게 안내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클리닉 시간이 됐는데 뭐 안 온다 또는 뭐 늦게 온다 이런 경우에 반드시 연락드려서 학생에 대한 꼼꼼한 관리를 저희가 보여드릴 것입니다. 자, 프리내신은 왜 들어야 하냐 이러한 질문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내신 시작하고 바로 공부를 하게 되면 고등학교 공부에 적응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에는 교과서 플러스 3개년 최고 오답률 모의고사에서 어법어휘 기출 20제 또는 뭐 교과서에서 발췌한 문제들, 서술형 문제들을 통해서 좀 공부를 할 수 있게끔 기본적으로 고등학교 공부로 아이들이 적응할 수 있게끔 해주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시간에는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가락고 형식의 모의고사를 실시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처음으로 이제 고등학교 시험을 한번 봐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텐데요. 그 전에 뭐 자료를 통해서 저희가 파생어법이라든가 파생어법 영상, 파생어법 문제들을 꼭 풀리고 공부를 시킬 것이고, 그 다음에 교과서나 주요 모의고사의 어휘들 가르칠 뿐만 아니라 영영풀이까지 또 암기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학생들이 좀 충분히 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것입니다. 자, 영상 스케줄인데요. 학생들이 공부하다가 어떤 특정 문법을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준동사라는 말을 처음 들었는데 준동사가 뭔지 모른다라고 할 경우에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윤서영 선생님께서 촬영해 주신 그런 영상을 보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고요. 또 예를 들어 관계대명사를 모른다라고 할 경우에는 제가 또 촬영해 놓은 영상을 통해서 부가적인 추가적인 영상 공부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생이 어떤 영상을 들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희가 가르치면서 그때그때 학생들에게 주지시키고 영상을 보게끔 하고 그 다음에 영상 봤는지 체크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주 1회 반은 개강이 3월 2일입니다. 2회차에 걸쳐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본격 내신은 3월 16일 날 개강이 됩니다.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책임지고 반드시 좋은 성적 얻도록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